청주시는 중대재해 TF팀을 운영하고 있으면서도 본 조례의 핵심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검토 의견서에서 언급한 부작용은 중대재해처벌법 법률의 부작용으로 언급되는 내용일 뿐 본 조례 시행 시 예상되는 부작용이 아닙니다. 나아가 본 의원은 청주시가 과연 이러한 참사가 발생하는 것을 막을 의지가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작년 이태원 참사 이후 국민의 안전에 대한 인식이 고취되며 중대재해 예방관리에 관한 조례는 현재 5곳의 지자체에서 제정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5곳에서 시행하고 있는데 타 지자체의 제정 추이를 살핀다고 하면 총 10곳, 20곳이 되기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까? 그 사이 청주시에서 또 다른 재해가 발생해도 더 많은 지자체에서 제정할 때까지 기다리자는 의견으로 일관할 것입니까? 이는 청주시가 중대재해 발생을 좌시하는 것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오송 참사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이유로 시기가 적절하지 않다는 의견을 내며 심사를 보류하는 것은 청주 시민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청주시장을 위한 조례입니까? 지금은 이미 발생한 중대재해에 대해 수사해야 하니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조례를 통과시킬 수 없다는 말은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 87만 청주 시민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청주 시민의 재해 예방에 관한 이 조례가 심사 자체를 하지 못할 만큼 계속 심사 사항입니까? 청주 시민을 위한 조례가 누구의 지시로 가부 결정이 되는 겁니까? 이번 수해 피해 대응의 책임 규명을 위한 행정사무조사도 다수의 힘으로 무산시킨 바 있듯이 이번 조례안 거부도 같은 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책임자를 찾아 그 책임을 묻는 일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더 이상 이러한 참사가 발생하는 것을 막는 일입니다.